안녕하세요. 메아리TV입니다. 박창근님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논란도 거세게 일고 있는데요. 얼마 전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 측이 공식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메아리TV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각에서 불거진 참가자 박창근 씨와 관련된 잘못된 사실관계가 있어 바로 잡습니다. 먼저 내일은 국민가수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음악을 사랑하는 대국민을 대상으로 글로벌 K-팝 스타를 찾기 위해 기획된 경연 프로그램입니다. 박창근 씨 역시 오래도록 그려온 대중가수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국민가수에 지원한 일반적 참가자들 중 한 명일 뿐이며 특정한 정치적 의도를 갖고 경연에 임하는 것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박창근 씨는 노래에 대한 간절한 마음 하나로 지난 23년이라는 시간 동안 음지의 무명가수로 활동해왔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춥고 바람 부는 길거리에서 기타 하나를 메고 노래를 부르며 숱한 갈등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노래에 대한 사랑을 놓지 않은 결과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참가자가 긴 시간 품어온 음악을 향한 순수한 열정과 사랑, 또 어렵게 참가를 결정한 경연에 대한 진의가 지나온 과거 중 겪은 몇몇 특정한 일화로 인해 폄훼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불거진 근거 없는 억측과 허위 주장에 참가자의 음악을 향한 진심이 비방받고 어렵게 용기 낸 마음이 상처받는 사실을 저희 제작진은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내일은 국민가수 제작진들은 참가자들이 오직 음악으로만 평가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다하고 더욱 즐겁고 유익한 방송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기존 트롯 열풍 오디션에서 모든 장르와 나이 성별을 불문하고 파격적인 제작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내일은 국민가수, 그리고 박창근님, 많은 분들이 그의 목소리에 감동하고 놀라워하는 반면에 정치가수다, 선 넘는 악플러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논란은 4년 전 17차 박근혜 탄핵 범국민 촛불 집회 공연 유튜브 영상에서 시작되었던 것 같은데요. 언더가수 23년 동안 힘든 가정 환경 속에서 꿋꿋이 버텨온 박창근님, 논란의 중심에 계셔서 안타깝습니다. 메아리TV는요, 정치는 모르고요, 좋은 노래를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지나친 욕설과 비방보다는 우리 사이좋게 살면 안 되나요? 구독자님 모두 행복하시고요. 구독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